안녕, 난 딸기 농장 옆에서 청포도 농장 하는 지선이야. 아까는 그냥 죽은 거고 지금은 죽어야 되고.
아, 얘가 연기를 잘해서.
왜 이렇게 좋아해?
운동 갔다 올게요. 갔다 와서 빨리 뭐 먹을 거야.
재밌더라 지수.
걔 내 친구 아니야.
언니 아니었어.
걔 내 친구 아니야.
4월 2일.
그냥 제가 자꾸 거기 있더라고요. 그게 운동하고 오면은 살짝 시원하고, 근데 또 내가 지금 외출복을 입고 침대로 가기는 싫은데.
맞아. 나도 그거 진짜 크다.
씻겠다는 의지도 조금.
원래는 언니가 화장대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 거기에 앉아있더라.
맞아. 왔다 갔다 하긴 해. 다 말해드릴까요?
<laughs> 이거 배터리 끊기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진짜 살짝 소름 돋았어. 다 말해드릴까 안 되나? 들어가 괜찮아.
뭐 큰 묶음으로 하면은 영상들, 쇼핑들, ASMR, 아이패드 가지고 있으면 대부분 그거 하고 있는 거긴 한데 댓글 말고도 제가 이제 알아보거나 딴 분들 것 보거나 내 거 보거나 하면서 연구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니면
쌤 이렇게 와. 근데 꼭 이렇게 말해.
언니랑 놀면 더러워지는 것 같아.
야! 아니야. 폼롤러인 줄. 토마토에 진심이 아니네. 따버렸잖아. 그러니까 사투리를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
와, 목소리 진짜 컸어.
혹시 방금 사투리 한 거였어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
소리 다 해봐.
싫어. 노력은 하고 있는데요. 자격이
아, 이제 다 왔으니까 시작해볼까?
다 왔다고?
아, 문 닫고 와야지. 꼬리가 굉장히 길구나.
꺼야 누구. 뭐 해야 돼? 나 너무 당황스러워. 내 이름은 노지선이야.
안녕, 지선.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아니야, 재밌어. 그게 매력이야.
너 덕분이야. <laughs> 이만할게. <laughs>
다음은 하고 싶은 사람.
내가 답가를 준비했어. <laughs> 읽어줄게. 나의 단짝. 나의 단짝은 너무 시끄럽다. 나의 짝꿍은 목소리가 아주 크다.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친구야. 와, 입이 진짜 커.
입이 정말 크다.
무서운데?
근데 그 화살표는 뭐야?
찢어진 나의 귀야.
친하게 지내자.
아, 말이구나.
TV?
집순이?
아, TV?
TV. 과제.
연예인? 웨이브?
나 이거 공주.
야, 너 뭐 했어? 너 뭐 봤냐? 너가 본 거 뭐 세계?
사랑의 불시착?
날 녹여줘.
예능이야?
연예인 참견. 드라마라고? 드라마야?
드라마?
왜 이렇게 많이 봤어?
나 너무 많은데.
너 그거 보지 않았어? 설명을 좀 해줘. 아, 다그다쿠라 된다고. 아, 맞아.
이거나 하와이!
이게 뭐야? 도대체 무슨 누가 아버지 마시?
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 씨.
와.
야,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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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말하지 마라.
야, 말하지 말라고요?
오랜만이다.
야, 맞추지 말자. 야,
우와, 뭐야? 오랜만에 저런 모습 봤어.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회전목마?
아, 맞추지 말자.
파도.
이티?
동그라미. 서커스.
다그다.
이게 뭐야?
다그다. 다그다.
아, 왜 이럴까?
안녕 플로버. 저희 앨범의 자켓을 찍으러 왔습니다. 와, 이번에 자켓 준비하면서 운동이랑 식단을 진짜 정석적으로 엄청 하드하게 했어요. 제가 계속 들어요.
야, 엄청난 스포다. 엄청난 스포다. 이번 앨범에 주 그 역할을 정말 가장 큰 공을 들인 멤버가 저는 정말 지선 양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저는 연습할 때도 지선이한테 정말 고맙다고, <laughs> 너가 없었으면 이번 앨범은 없었다.
들고 있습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다섯 번 봐주세요.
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커버 느낌으로 갈게요. 어느 정도로 내가 여유로웠냐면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 안 눌러.
와, 진짜 그게 가능해? <laughs> 그게 가능한 사람이 있구나. 신기해.
지선이 한번 찍어주겠니? 지선이. 지쌤! 지선아.
어떡해.
손톱 두 개가 부러졌답니다. 근데 어차피 자주 쓰는 손이라서 그냥 냅두고 있어요.
네. 지선이가 진짜 나는 진짜 짱 대단하다고 느끼는데 한번 신발 때문에 풀렸었어. 근데 되게 so good.
마지막 이거 뭐야?
나 마음대로 지선 빨리.
소품을 만들고 있어요. 인스타 감성 아시죠?
아니 여기는 그냥
제가 인스타로 감성
이 몸을 조금 이쪽으로 치우면 돼. 아니 그거 지금 가면 이따가 한번 잠깐 언니 안 낄게.
플레이팅 좀 봤죠. 짜란.
이렇게 안 끼고 언니 안 자.
셀카 찍어도 돼요?
아, 셀카도 찍어도 돼요.
네.
여섯 번째 후보 프로미스 나인의 떠오르는 예능 샛별 노지선.
아, 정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아, 제가 자꾸 하나, 둘.
뭐 하라고?
아, 자꾸 막 이런 거 해달래.
아, 역시.
아, 떠오르는 예능 샛별.
진짜. 아, 역시 떠오르는 예능 샛별.
아, 네.
너무 이뻐요. 아, 근육 너무 잘 받고요. 잔 근육 너무 멋있어요.
네.
아, 멋있어요.
없잖아요.
있어요.
오늘 좀 예능 샛별이라는 수식어를 들으셨는데 여기 삼행시를 부탁드리는데
네.
네, 예능 샛별이어서 박지원으로 그럼 삼행시를 한번.
괜찮겠어요? 네.
저랑 합의된 얘기가 아닌데. <laughs> 네네.
그러면은 안 하셔도 돼요. 네.
괜찮네요. 안 할게요.
네, 네. 그러면은 네, 들어가 주세요.
오케이, 저희는 네, 쿨한 MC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마음에 드네요, 여기.
네, 괜찮아요.
아유.
저희는 억지로 강요하지 않거든요.
네, 저희는 주인공이 최고이기 때문에 네, 대본은 신경 쓰지 않아요.
요즘 트렌드죠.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쉬세요.
안녕.
자.
자. 그럼 자, 첫 번째 해피해피 햅상의 주인공은 자, 첫 번째 수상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노지선!
아주 유력한 후보였죠, 네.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포즈?
아니요, 먹겠어요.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안 읽어주시나요?
네, 지선 씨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인 이유가 있어요.
네. 네네.
네.
정말 지선 씨를 뽑아주신 모두가 똑같이 써주셨는데 음식에 진심이다.
네.
아, 해피 해피 햅상.
지연아, 편식 고치고 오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식에 진심이라고.
언젠간 제가 음식에 진심인 이 마음이 하늘에 닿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굉장히 진지하시네.
하늘까지 가고 싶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먹는 지선이가 되겠습니다.
아, 역시.
아, 축하드립니다.
공감하면 이채영 마음이 천국이다.
울지 마, 책.
웃어주세요, 여러분.
나경이 아까부터 폐로 웃어요.
이 상은 네.
웃으세요.
<laughs> 네, 다음. 근데 저랑 세롬 언니 아니면 받을 사람이 없는데요?
그러네요. 다음 상 한번 만나보도록.
그렇군. 우, 저 말 1년째다.
아니, 약간 우리 아빠 같아요.
아, 외부인인 것 같은데. 저기 외부인이 자꾸 리액션 하시는데.
네. 근손실상에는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하시는데 코리안 되게 좋아하시네요.
코리안 아트.
진짜 우리 아빠 같아, 얘.
<laughs> 왜 저래 진짜.
아, 웃으면 안 되지, 상황이. 아, 왜 그래.
아, 미치겠네. 반응.
나는 오늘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다. Yes.
아픈 거야? 너 왜 무반응이야?
원래 약간
잘 안 놀라요. 4가 제일 높은 거예요?
나는 오늘 우와 이게 뭐야? <laughs> 나는 오늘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와, 이게 뭐야? 너무 신기하다.
아, 맞아, 맞아. 우와. 어떻게 보셨지?
난 항상 너만의 장미.
좀만 더 해주면 안 돼?
어.
진짜 두 줄만 해줘.
왔잖아. 여기 왔잖아.
왜 이렇게 나 혼자 아파? 야, 잘한다 너.
자, 감사합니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 공주 지선. 언제나 말했듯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그리고 멋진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 볼 수 있게 해줘서 또 고맙고, 결국 올 딸은 무슨 일이든 잘해낼 거야. 3년간 생일상 한 번 못 차려준 엄마가 미역국 갈비찜 겉절이를 대신해 미리 축하할게. 사랑해. <laughs> 프로미스나인 feel good. 노래 미쳤고 안무 의상 모두 모두 good. 프로미들 너무 멋졌어. 자랑스러워. 곧 대박 칠 거야. 모두 내 딸같이 사랑해. 끝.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미스나인의 지선입니다. 우쭈쭈 애기뿌.
이거 뭔가
아, 잠깐만, 이게 잠깐만요. 뭔가 어.
느낌이 되게 끈적했어. 우쭈쭈 애기뿌가. 아.